안녕하세요. 교육의 정석 청아쌤입니다. 오늘은 산업기사 기사 응시 자격을 학점은행제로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함께 알아볼 텐데요. 개인이 응시 자격에 해당이 되는지, 또한 응시 자격이 안 되는 비전공자분들은 어떻게 하면 유리한지 그에 대한 정보를 오늘 영상에서 한번 다뤄보도록 할게요. 먼저 산업기사 기사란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주관하는 국가기술 자격증 시험이에요. 단계를 나누자면 기능사, 산업기사, 기사, 기술사 각각의 응시 자격이 다르기 때문에 잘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요. 일단 기능사는 응시 자격에 제한이 없습니다. 따라서 곧장 응시만 하시면 되시고요. 산업기사 응시 자격으로는 관련 전공 2년제 대학교를 졸업을 했거나 동일 유사 분야에서 실무 경력 2년 이상을 갖추고 있어야 됩니다. 또한 기능경기대회 입상자, 기능사 취득 후 실무 경력 1년 이상만 쌓으셔도 응시 자격에 포함이 되실 거예요. 그 다음으로는 한 단계 높은 기사 시험을 예로 들 텐데요. 관련 전공 4년제 대학교를 졸업을 했거나 동일 유사 분야에서 실무 경력 4년을 쌓았거나 기능경기대회 입상자 또는 산업기사 취득 후 실무 경력 1년을 쌓으시면 볼 수 있습니다. 개인이 이러한 조건에 해당되는지 알아보려면 큐넷 홈페이지에서 자가진단도 가능합니다. 먼저 큐넷 홈페이지에 로그인을 해주세요. 그리고 응시자격 자가진단을 누른 후에 본인이 나온 학교와 학과명을 입력하면 응시자격에 해당이 되는지 여부를 확인할 수 있어요. 더욱더 정확한 것은 큐넷에 전화 문의하시는 게 훨씬 더 정확하고요. 경력의 경우에는 홈페이지에서 판단이 불가능합니다. 큐넷 홈페이지 접속 후에 전화로 문의를 주시면 서류를 제출해서 응시자격 여부를 판단해 줄 거예요. 산업기사, 기사, 응시자격이 안 되는 비전공자분들은 응시자격을 먼저 만들어야 될 텐데요. 당장 학교에 입학해서 학력을 얻거나 또한 경력을 쌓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겠지만 대부분의 분들은 시간적인 여유가 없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을 만들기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중 빠른 방법은 학점은행제 제도를 활용하는 거예요. 학점은행제는 교육부에서 주관하는 원격 대학교 시스템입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국가기술 자격의 응시 자격을 만들 때도 활용을 하고요. 먼저 산업기사는 41학점을 이수를 해야 돼요. 일단 이 41학점은 본인이 보려고 하는 기사의 종목과 전혀 연관없는 과목들로 수강을 해도 됩니다. 물론 관련 과목으로 수강하면 좋겠지만 학점은행제 특성상 공학 쪽 과목 개설이 제한되어 있어요. 비용도 일반 과목보다 훨씬 비싸고요. 그래서 대부분의 분들이 교양 또는 경영학 과목들로 학점 이수를 하시는데요. 수업을 듣는 과목은 전혀 문제가 없으며 나중에 학습자 등록을 할 때만 관련 전공 또는 경영학 전공으로 입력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한 단계 높은 기사 응시 자격을 만드는 방법인데요. 개인마다 학력마다 조금씩 달라집니다. 기본적으로 기사 응시 자격은 106학점을 이수를 해야 된다고 알고 있는데 학력에 따라서 채워야 되는 점수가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먼저 고등학교 졸업자와 전문대 졸업자는 106학점을 이수를 해야 되는데, 이때 보유한 학점이 없는 고등학교 졸업자의 경우에는 0학점에서부터 106학점을 채우게 될 거예요. 하지만 2년제 대학교 또는 3년제 대학교를 나온 경우라면 학교에서 이수하셨던 학점을 끌어올 수가 있어요. 2년제는 80학점, 3년제는 120학점까지요. 그래서 2년제 대학교를 나온 사람들은 80학점 제외한 26학점만 이수를 하면 되고요. 여기서 3년제 졸업자는 120학점까지 가져올 수 있다고 했는데, 그럼 채워야 될 점수가 없는 거 아닌가요? 라는 질문도 종종 듣곤 하는데요. 제도 특성상 의무 18학점이라는 규정이 있어요. 따라서 18학점은 들어줘야 되는 거예요. 이때 18학점은 자격증으로 채우셔도 무방합니다. 학위과정이 아니기 때문이죠. 마지막으로 4년제 대학교를 졸업한 경우에는 전에 학교에서 이수하셨던 학점을 끌고 오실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새롭게 타전공 제도를 이용해서 8학점을 이수를 해야 됩니다. 개인별 학력에 따라 채워야 되는 점수가 다르다 보니까 당연히 응시 자격을 만드는 기간도 달라지게 되는데요. 기본적으로 학점은행제 규정상 학기당 24학점, 연간 42학점까지만 수강이 가능해요. 그래서 채워야 되는 점수가 24학점 이상이라면 학기별로 나눠서 수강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하지만 학년제가 아니라 학점제로 운영이 되기 때문에 수업 외에 다른 방식으로도 학점을 채울 수가 있어요. 첫째, 학점 인정 자격증. 둘째, 독학학위제. 셋째, 전적대 학점. 이 중에서 개인이 활용하고자 하는 방식을 활용할 수 있는데요. 일단 개인이 가지고 있는 자격증이 있다면 이게 학점으로 인정되는지 여부를 확인을 해봐야 돼요. 예시를 하나 들어볼게요. 2년제 대학교를 나온 사람이 최근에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취득을 하였어요. 이 사람은 전적대 80학점도 가져오고 공인중개사 16학점도 인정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합치면 나머지 10학점만 이수를 해도 문제가 없습니다. 여기서 보유한 자격증이 없다고 하더라도 매경테스트, 테셋 등과 같은 학점으로 인정되는 자격증을 취득한다면 학기를 단축할 수 있어요. 여기서 수업만 들었다고 해서 끝이 아닙니다. 이걸 국가에 인정받는 단계를 거치셔야 되는데요. 바로 학습자 등록, 학점 인정 신청, 더 나아가 학위 신청까지 하셔야 돼요. 학습자 등록과 학점 인정 신청은 매년 1, 4, 7, 10월에만 할 수 있어요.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 필기시험일 전까지 학점 인정이 모두 완료가 되어 있어야 된다는 점이에요. 예를 들어 보통 국가기술 자격증 시험이 1년에 3회 정도 열립니다. 보통 2월, 5월, 8월 이렇게 예정이 되어 있고요. 이 전까지는 학점 인정을 무조건 끝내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때 학습자 등록은 경영학으로 두면 웬만한 산업기사 기사시험은 응시가 가능해지고요.
이후에 학점 인정 신청 기간 때 여태껏 이수했던 학점을 인정받으면 됩니다. 대부분의 종목들이 경영학이 관련 학과이지만 컬러리스트 산업기사 등과 같은 예체능 계열 쪽은 경영학이 인정이 안 되니 이 점은 주의하여야 돼요. 오늘은 이렇게 산업기사 기사, 응시 자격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았는데요. 개인별로 진행되는 과정이 모두 다릅니다. 따라서 시작하기 전에 전문가와 의논 후 시작하시는 걸 권장드리고요. 모두들 좋은 결과 있으시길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